안녕하세요. 신사고찰 이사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는요, 저희가 어, IRP, IRP 하도 주변에서 많이 떠드니까 그게 뭔지, 그리고 특징이 뭔지, 그리고 장단점이 뭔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IRP 심화편인데 어, 가장 많이 비교 대상이 되는 게 이제 연금저축이에요. 그래서 연금저축과 IRP 둘 다 비슷하게 보이는데 대체 뭐가 다른 건지, 나한테 맞는 상품은 뭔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풀어드릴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깔끔하게 이걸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사회초년생분들, 그리고 어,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주의 깊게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집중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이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두 가지 상품 모두 연금이라는 단어가 붙습니다. 연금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내가 어, 차근차근 알토란처럼 열심히 모아놓은 것들이 야금야금 노후에 빼먹는 거잖아. 아이알피도 연금저축도 기본적으로 노후를 위한 상품인 건 동일합니다. 심지어 이 계좌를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좀 유사하거든요. 둘 다 증권사, 은행 앱으로 간편하게 개설을 할 수 있죠. 저희가 이 작성한 표를 보시게 되면 좀 더 명확하게 이 공통점을 좀 찾으실 수 있는데, 어, 어떤 분들은 그럼 이렇게 생각이 들 거예요. 둘 중에 그러면 나는 아무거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디테일이 달라. 디테일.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다 디테일이잖아요. 자, 오늘은 총 다섯 가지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의 차이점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알피와 연금저축의 첫 번째 차이점은요, 바로 계좌를 개설하는 조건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아이알피는요, 소득이 있는 근로자만이 개설할 수 있는데 연금저축은 연령이나 소득 따위는 보지 않아요. 모두가 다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자녀가 생기게 되면 아예 유아일 때부터 요즘에는 연금저축계좌를 들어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훨씬 어릴 때부터 여유자금을 운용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최대 장점이죠. 하지만 이 IRP 같은 경우는요, 가입 당사자가 무조건 소득이 있어야 된다. 이게 좀 달라요. 그래서 보통 성인이 돼서 직장생활을 시작하면서 요걸 개설하게 되죠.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장기적인 투자 전략이 조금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요, 이 목적성이 동일하죠. 뭐야? 연금이잖아. 근데 세액공제 한도가 하나로 그래서 묶여 있어요. 자, 세액공제는요, 지난번 영상에서 저희가 표로 이렇게 잠깐 좀 보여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저희가 한번 가져와 볼까요? IRP 같은 경우는 연금저축과 합쳐서 구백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죠. 자, 근데 차이가 있어. 만약 내가 아이알피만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백만 원이 가능하죠. 근데 연금저축만 갖고 있을 경우는 공제 한도가 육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통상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 그리고 아이알피에 삼백만 원 요렇게 해서 세액공제를 맞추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IRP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는 하나씩만 만들 수 있냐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는데 아니에요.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모두 이 금융회사별로 한 개씩 개설이 가능해서 여러 개를 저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납입 한도를 묶어놨겠지. 똑같이 천팔백만 원, 세액공제 한도도 구백만 원. 자, 이렇게 묶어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RP와 연금저축의 어, 두 번째 차이점은요, 바로 중도 인출에서 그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IRP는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 안 하다, 거의 불가능하다, 특수한 조건 말고 특정 예외 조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중도 인출이 가능한 아이알피와는 다르게 연금저축은요, 중도 인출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세액공제를 받지 않는 원금에 대해서는 또 따로 부과되는 소득세 없이 인출이 가능하니까 중도에 만약에 내가 정말 목돈이 꼭 필요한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꽤나 좋은 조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연금을 받을 때 소득세가 안 붙는 게 아니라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원금에 한해서 소득세가 붙지 않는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면, 아이알피에서 연금 소득세만 붙여서 중도 인출을 해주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육 개월 이상 장기 요양이 필요한 경우, 그리고 개인회생이나 파산 혹은 천재지변. 연금저축에서는요, 삼 개월 이상 요양이 필요한 경우, 개인회생이나 파산 혹은 천재지변, 그리고 가입자의 사망 또는 해외로 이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아이알피와 다르게 마지막 항목이 좀 더 붙었고 요양에 대한 대상이 좀 다르죠. 기타 소득세가 붙는 경우를 저희가 한번 살펴보면, 자, 연금저축은 개인이 희망하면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만 떼고 얼마든지 인출이 가능해요. 아이알피의 경우는 집을 구할 때 뭐 자금, 보증금 뭐 이런 거, 아니면 코로나 같은 사회적 재난 상황, 요럴 때만 기타 소득세를 떼고 중도 인출을 허가해 주겠다라는 게 다릅니다. 그 외에는 안 돼요. 그래서 계좌를 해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을게 되면 청년 다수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난 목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중도에 뭐 내가 돈이 없어, 그래서 돈을 빼고 싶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중도 인출이 편한 연금저축에 조금 더, 어, 주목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 진지하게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돼요. 어, 이 계좌를 만드는 목적이 중도에 돈을 빼려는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장기 투자용으로 만드는 계좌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원할 때 언제든지 뺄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집중을 하게 되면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되지 않을 수 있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자, 근데 아이알피는요, 반강제적으로 내 돈을 묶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소비 습관을 좀 신중하게 가져갈 수 있고, 장기 투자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아이알피처럼 이렇게 강제적으로 묶여 있는 게 조금 더 낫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중도인출의 기타 소득세를 보면 십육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연금 수수료보다 진짜 몇 배가 높거든요. 반드시 계좌를 만들 때 이 돈은 노후를 위한 돈이야, 건드리지 말아야 돼. 정말 정말 웬만해서는 이걸 건드리지 않아야 되겠다는 굳은, 어, 다짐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으로 안내해드릴 차이점은요, 투자 가능 상품의 종류와 한도예요. 먼저 아이알피를 먼저 보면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을 매수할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원금을 보장받을 수 있는 상품들을 투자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설계가 좀 되어 있는데, 연금저축과 비교해서 보면 투자의 다양성이 좀 확보가 되어 있죠. 하지만 좀, 어, 위험 자산을 매수할 수 있는 비율은 우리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칠십 퍼센트로 제한이 되어 있다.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이티에프 종류에 좀 제한이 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티에프는 조금이라도 이제 투자나 주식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귀에 못이 박히게 듣는 익숙한 용어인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아닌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저희가, 어, 투자를 전문으로 하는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사회초년생분들은 이 내용들을 조금 더, 어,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한글로 우리가 이걸 좀 풀이를 해보면 상장지수 펀드라고 불리는 주식 상품입니다. 어, 미래에셋이나 메리츠, 교보 같은 이 자산 운용사에서 발행을 하고 있고요. 주식처럼 요걸 매매할 수 있다라는 상품이에요. 자, 이 부분에 관한 설명은 저희가 따로 영상을 좀 준비를 해 드릴 건데, 어, 근데 이 IRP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투자가 좀 제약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한적이다. 그래서 우선 레버리지 이티에프 그리고 인버스 이티에프, 선물지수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안 돼요. 자, 이게 단점인 이유가 이 이티에프는 기본적으로 해외에서 다양한 선물 지수를 기반으로 한 투자인데, IRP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외 투자 막혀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반대로요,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요, 전체 가지수는 아이알피보다는 좀 적지만 어디에 투자하느냐, 자산 투자에 대한 어, 제한이 없다라는 점이 있어요. 자, 내가 가진 자본으로 투자 상품을 뭘 하든 상관없이 굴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아이알피와 좀 다르게 매수할 수 있는 이티에프 종목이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물론 레버리지 이티에프나 인버스 이티에프를 선택할 수 없다라는 거는 동일해요. 하지만 그 외에 다양한 이티에프 매수가 가능하니까, 어, 선택의 폭이 마냥 너무 적다라고 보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정리를 저희가 좀 해보면 이 아이알피는 연금저축보다는 원리금 보장형이 포함된 다양한 투자 상품들이 존재한다. 다만 이티에프 매수의 폭이 좁다. 자, 연금저축 같은 경우는 아이알피보다는 투자 상품의 가지수는 적지만 이티에프 내에서 매수할 수 있는 폭이 좀 넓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또한 아이알피와 다르게 전체 자산을 적극적으로 투자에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있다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소개해드려야 되는 거는 대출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러저러한 이유들 때문에 대출을 땡겨야 되는 어, 상황들은 무조건 발생합니다. 아이알피와 연금저축 모두, 어, 대출 담보로 적용이 가능하긴 한데, 그러면 어떤 게 더 대출이 잘 나오느냐를 봐야 되겠죠. 연금저축이 저희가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담보대출을 받기에 좀 더 용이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대형 증권사에서 간편하게 스마트폰 앱으로도 대출이 가능하고요. 대출 한도 같은 경우는 내가 납입한 금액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IRP 같은 경우는요, 담보대출 승인이 잘 안 난대요. 거의 안 난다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한데, 이러한 차이를 봤을 때, 어, 여러분들께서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느냐는 또한 여러분들의 몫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총 다섯 가지 IRP와 연금저축 뭐가 다르냐에 대한 부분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는 사실 이 금융상품들에서는 의미가 많이 없다고 봐요. 물론 이렇게 또 저희가 올려놓으면 뭐 야 이렇게 할 돈이면 그 돈이면 뭐 다른 거 하지 그 돈씨 막 이런 얘기들 나올 수 있겠지만, 그러함에도요, 나한테 맞는 게 뭔지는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 상품들을 조금 더 많이 살펴보고 그 중에서 고르시는 걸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채널이 아무래도 지금 이공삼공 세대들이 좀 많이 보시거든요. 그래서 음, 제 생각을 조금 더 보태서 IRP와 연금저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제 생각을 좀 보태서 말씀드리면, IRP가 적합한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래요. 일단 작은 돈이라도 좀 꾸준히 모으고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운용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 강제적으로라도 그러면 묶어놔야 되거든요, 돈을. 부모님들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돈을 묶어놔야 소비 습관이 좋게 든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강제적으로라도 돈에 손을 대지 않고 모아놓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좀 경제적 안정자금이 좀 있어서 어, 이걸 돈을 좀 묶어 놓으실 수 있는 분들이 좀 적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연금저축이 적합하신 분들은 저희가 봤을 때는 적극적인 투자 활동과 리스크 관리에 좀 자신이 있다, 이런 분들, 그 다음에 자금의 유동적인 운용이 가능하신 분들 혹은 필요하신 분들, 그 다음에 목돈이 필요한 상황에 놓여 있는 분들, 예를 들면은 뭐 사회초년생 분들, 아직 결혼하시지 않은 분들, 이런 분들이 좀 해당될 수 있겠죠. 자, 어, 요렇게, 어, IRP와 연금저축이 어떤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해 보이는지 제 생각을 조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이 IRP와 연금저축 제도에 대한 얘기들 두 가지의 차이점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좀 다뤄봤는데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들 수도 있죠. 어, 근데 사회활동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여유자금이 많이 없으신 우리 사회초년생분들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연금을 다 든다라는 것은 조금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이 어, 나에게 적합한지 아니면 IRP가 나한테 적합한지 어, 시작을 해보시고요. 투자 금액을 조금 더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 그게 장기 투자와 재테크의 기본적인 소양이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세요. 미래를 위해서 우리, 어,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팔로워분들이 신중하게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십오 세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멀게 느껴지지만, 그리고, 어, 평생을 내가 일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자, 우리가 스무 살이 되면 내가 언제 스무 살이 됐지? 시간 진짜 빠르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서른 살이 되잖아요. 더 빨라. 그리고 마흔 살, 더 빠르겠죠. 오십 살 더 빨리 옵니다. 자, 우리가, 어, 미래는 언제 어떻게 찾아올지 몰라요. 그리고, 어, 우리가 준비는 미리미리, 우리가 배짱이와 개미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 년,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조금씩 모아서 이걸 어떻게든 불려놓으면, 어, 우리의 노후까지 그래도, 어, 어, 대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이런 영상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나라에서도 좀 그러라고, 어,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놓은 거니까요. 꼭 가입하시고, 어, 운용을 한번 해보시고 그 이후에 투자로 또 넘어가 보시는 걸, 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 가시기 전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댓구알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희 신사고찰에서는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유용한 정보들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